은퇴 직전 포수의 마지막 부탁. 한화는 그를 버린 걸까? 뜨거운 논쟁. 한국 시리즈 5차전을 앞둔 한화 이글스의 더그아웃은 누구보다 무거운 공기로 가득 차 있었다. 시리즈 전적 1승 3패. 단 한 번의 패배라도 허용하면 모든 것이 끝나는 상황. 선수들의 얼굴에는 긴장과 초조함이 동시에 서려 있었고 그 가운데 38세 베테랑 포수 이재원이 후배 최재훈을 조용히 불러 세운다. 그리고 그는 결코 잊을 수 없는 한마디를 남긴다. 하루만 더 야구장에 오게 해줘. 어느 순간 다시 찾아오리라 장담할 수 없는 한국 시리즈의 무대. 선수 생명의 끝자락에 서 있는 베테랑에게 이 말은 절규에 가까웠다. 더 이상 물러설 곳이 없었던 그 순간, 그는 누구보다 진심 어린 소망을 후배에게 전하고 있었다. 이재원의 야구 인생은 순탄치 않았다. 한때 100타점을 올릴 만큼 공격형 포수로 리그를 흔들었고 SSG에서 정상급 포수로 활약했지만 2023 시즌 종료와 동시에 방출 통보를 받는다. 많은 팬들이 충격을 받았고 많은 분석가들은 그의 커리어가 끝났다고 예상했다. 하지만 그는 포기하지 않았다. 한화는 그에게 마지막 기회를 건넸고 그는 그 손을 잡았다. 다시 뛰고 싶다는 의지, 자기 자신이 아직 끝나지 않았음을 증명하고 싶은 마음, 그리고 새로운 팀에서 다시 꽃을 피워보겠다는 간절함. 그 모든 것이 그를 한화로 이끌었다. 한화는 그에게 단순한 FA 계약 이상의 의미였다. 다시 살아날 무대였고 선수로서 마지막 꿈을 이룰 수 있는 기회의 장이었다. 그래서 그가 한국 시리즈 우승을 갈망한 건 너무나도 당연한 일이었다. 한국 시리즈 4차전. 한화는 승리를 눈앞에 두고 있었다. 모두가 이긴 줄 알았다. 그러나 야구는 끝날 때까지 끝난 것이 아니었다. 충격적인 대역전패. 벼랑 끝으로 떨어진 그 순간 팀의 분위기는 순식간에 무너졌다. 하지만 누군가는 다시 일으켜 세워야만 했다. 팀의 중심에서 묵묵히 제 역할을 해온 최재훈. 그리고 한 번 더 뛰고 싶다며 후배에게 진심 어린 부탁을 건넨 이재원. 5차전을 앞둔 두 사람의 마음은 누구보다 간절했고 누구보다 뜨거웠다. 하지만 결과는 냉혹했다. 한화는 5차전에서 패했고 시리즈는 1승 4패로 마무리됐다. 선수들의 어깨는 무겁게 처졌다.
그리고 최재훈은 이재원에게 고개를 숙이며 조심스럽게 말했다. 죄송합니다. 그 순간 이재원은 흔들리지 않았다. 그는 오히려 후배의 어깨를 두드리며 말했다. 고맙다. 내 덕분에 여기까지 왔다. 승리보다 값진 순간. 그것은 베테랑이 후배에게 보여준 존중이었고 한 팀을 묶어주는 리더십이었다. 이재원은 이제 플레잉 코치라는 새로운 역할을 맡는다. 선수로 은퇴한 것은 아니지만 출전 기회는 줄어들 수밖에 없다. 그렇다고 마음이 가벼운 것도 아니다. 야구장에 남고 싶은 마음, 후배들을 돕고 싶은 마음, 팀과 함께 우승을 이루고 싶은 마음. 여러 감정이 뒤섞인 채 그는 새로운 이막을 준비하고 있다. 한화 포수진에게 그의 경험은 너무나 소중하다. 공격형 포수로서의 성과, 위기 극복 경험, 팀 내 리더십까지 모두 전수하기에 충분하다. 이재원의 이막은 단순한 코치 생활이 아니다. 아직 끝나지 않은 야구 인생의 또 다른 도전이다. 한편 최재훈은 일본 도쿄에서 국가대표로 평가전을 준비하고 있다. 그는 데뷔 18년 만에 이루어낸 첫 태극마크를 달고 있다. 누가 봐도 그의 커리어에서 가장 큰 기념비지만 그의 마음 한켠에는 한국 시리즈 패배가 남아있다. 대표팀 소집 직후 그는 이재원의 플레잉 코치 소식을 접한다. 그리고 말한다. 재원이 형에게 정말 고마웠다. 내가 힘들 때 많이 도와줬다. 한국 시리즈가 5차전에 끝나 너무 미안했다. 그의 말에는 진심이 담겨 있었다. 나이도 비슷하고 언제가 될지는 몰라도 결국 선수 생활의 끝이 다가온다는 현실을 서로 알고 있었기에 그 말은 더욱 무게가 있었다. 하루만 더 야구장에 오게 해달라는 그 절절한 한마디가 최재훈의 마음을 흔들어 놓았다. 최재훈 역시 이제 베테랑이다. 후배 포수들이 그를 바라보고 그에게 배우고 그의 경험을 따라간다. 그는 말했다. 후배들이 성장하려면 필요한 것을 모두 전해줘야 한다. 나는 경기에 나가면서 그들에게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싶다. 그의 목표는 단순히 성적이 아니라 후배 양성까지 포함된다. 이재원과 함께라면 한화 포수진의 미래는 더욱 밝다는 게 전문가들의 공통된 평가다. 야구는 단순한 기술로만 하는 스포츠가 아니다. 리더십, 멘탈, 경험, 위기 대처 능력까지 모두 필요하다. 그리고 최재훈은 그 모든 요소를 갖춘 선수로 성장하고 있다. 한화는 오랜 시간 동안 포수 포지션의 안정감이 강점이었던 팀이다. 그러나 이제는 세대교체와 경험의 조화가 필요한 시기다. 이재원이 플레잉 코치로 합류하고 최재훈이 국가대표 포수의 자리에 올라선 지금.
팀은 새로운 도약을 준비하고 있다. 두 베테랑의 존재는 단순한 경험치 이상의 의미를 가진다. 이들이 후배 포수들에게 전할 멘탈 관리, 경기 운영 능력, 투수 리드 방식은 향후 몇 년간 팀의 근간이 될 것이다. 포수는 야구의 두뇌다. 그리고 한화의 두뇌는 지금 가장 단단한 조합을 갖추고 있다. 한국 시리즈 패배는 분명 아쉬웠다. 하지만 그것이 전부가 아니다. 이재원에게도 최재훈에게도 한화에게도 새로운 시작이 남아있다. 실패는 성장의 밑거름이고 눈물은 더 강한 각성을 부르는 법이다. 하루만 더 야구장에 오게 해달라던 절규는 비록 현실이 되지 못했지만 그 절규가 남긴 의미는 결코 작지 않다. 그것은 한 선수가 팀을 향해 품은 마지막 순수한 열정이었고 후배가 다시 전진할 수 있게 해주는 따뜻한 힘이었다. 오늘도 글로벌 K스포츠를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콘텐츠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한국 스포츠의 생생한 현장, 선수들의 숨겨진 이야기, 감동과 드라마가 살아있는 분석 콘텐츠를 꾸준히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혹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글로벌 K스포츠 채널 구독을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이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원동력이 됩니다. 함께 한국 야구의 새로운 역사를 응원하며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